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점검이 끝나서 이제 한번 어, 바리바리를 가려고 지금 나왔어요. 지금 날씨가 영상 한 육, 칠 도까지 올라온대요. 그래서 바리바리를 가려고 합니다. 원활한 카메라를, 어, 나 그거 어디 갔지? 집에? 아, 그거 놓고 왔나 보다. 잠깐만요. 원활한 촬영을 위해서 램 마운트를 샀어요. 저희 집 까꿍이에요. 램 마운트를 사서 이렇게 달고 있는데 얘는 특이하게 이걸로 이렇게 다나 봐요. 오, 날씨가 근데 별로 많이 안 춥다. 다행이다. 아, 나 반대로 돌리고, <gasps> 와, 나 지금 반대로 돌리고 있었어. 오, 딱 좋아. 이거 봐요. 오케이. 저기 강아지. <laughs> 나 오늘 약속 장소로 가볼게요. 아, 야, 이번 주가 또 크리스마스잖아요. 크리스마스에 맞는 곳을 가려고 해요. 아, 약속 장소로 가볼게요. 아, 맞다. 이것도 샀어요. 핸드폰 거치대. 이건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 좀 단단하게 고정시켜줄 것 같은 느낌이긴 해요. 와, 날씨 하나도 안 추워. 아, 그리고 저 그것도 했어요. 이제 카울 다 새 걸로도 바꾸고 사이드 미러를 어, 원래 닌자 사백 거 말고 닌자 육오공 거를 갖다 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어, 기존 원래 순정 사이드 미러보다 조금 짧아요. 그래서 약간 스포티한 느낌이 더 들기도 해요. 열선 그립을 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키는지 몰라서 지금 이제 도착해서 친구들한테 물어본 다음에 켜봐야겠어요. 지금 어, 도착지 도착해서 여기가 제가 최애 카페 오시에라고 해요.
그거 알려주면 어떡해요?
<gasps> 맞다, 이름 알려주면 안 된다. 어때? 잘 나와? 이, 여기서 제일 맛있는 음료가 토마토 모텔 그거.
어? 밤 아니야? 난 밤 제일.
너 밤이 제일 좋아? 난 그게 제일 맛있어.
난 밤. 신기하다. 잘 안 죽을 것 같아.
짠. 저희가 시킨 음료예요. 다들 사진 찍으려고 아주 그냥. <laughs>
아주 열심히지. 솔직히 난 여기엔 얼음이 안 들어간 게 좋아.
아니요.
지금 어, 밥을 먹으러 왔는데 어, 민지가 <laughs> 육회를 좋아한다고 해서 육회를 한 대여섯 번 말한 듯 해요.
그냥 육회국수 하나. 그다음 그다음 육회 비빔밥 하나. 네.
주문을 하는데
육회국수 하나에 특 육회국수에 꽃배기 하나, 그 다음에 육회국 비빔밥 하나, 한우 육회 하나입니다.
<laughs> 대체 얼마나 시킨 건지 엄청 좋아하지. 아, 먼저 아까 전에 카페 가서 그 옆에 폐역이 있어가지고 음, 인물 스냅 사진 좀 찍고 밥 먹으러 탄현 쪽으로 넘어왔어요. 그 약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그런 곳. 거기 들어가는 거 돈 내는 거 알아? 입장권 있는 거.
네. 가봤어요, 저.
아, ex 여친이랑 <laughs> ex 여친이랑.
나 골라봐요.
우와, 대박. 지금 저희가 시킨 육회 파티가 <laughs> 이게 육회 국수예요.
무게는 중간중간인데.
이미 육회는 산산조각 났어.
아, 어, 육회는 이미 저희가 <laughs> 이거 맛있겠다. 어우, 씨, 아, 뜨거워. 맛있게 먹겠습니다.
너무.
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응. 더 먹어요, 언니.
너 남기면 <laughs> 잔반 처리할게.
음, 괜찮아. 네.
짠, 다 먹었습니다. 아, 배불러. 우리는 이제 퍼스트 가든?
맞습니다.
퍼스트 가든을 가려고 합니다.
퍼스트 가든.
어, 완전 기대되네요. 출발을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따스함이 너무 따뜻해 진짜. 개좋아.
아니, 열선 그립은 장갑 안 끼면 손 댈 정도라서.
야, 맞다. 이거 열선 그립 어떻게 하는 거야?
어디 있는데요?
몰라.
되어 있는 거예요?
어, 나 열선 그립 했어. 근데 하는 방법을 몰라서 못 켰어.
뭐 어디 불이 들어오는 게 있을 텐데.
뭐, 뭐가 있나? 일단 이거는 다음에 켜고 우리 다음 목적지로 갈게요. 이따가 봐요. 어, 지금 퍼스트 가든에 들어왔는데 어, 크리스마스 다 돼가는 시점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 이렇게 보면은 애기들 데리고 되게 많이 다- 와가지고 이제 다섯 시부터 불이 켜진다고 하는데 저희는 어둠이 내릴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이제 여기 들어가려고 하는데 중간에 <laughs> 나올 수 없이 신중히 입장 바람이래. 어, 야, 무서울까?
그렇게 무섭진 않을 것 같아.
몰라, 근데 나, 나 무서운 거 잘 못 봐. 언니 빨리 나 가운데 할래.
아, 나 나 지금 <laughs> 알았어?
미안해, 팔짝 껴서.
알았어.
아, 이거 갈 때마다 센서 해가지고.
아, 어머머머.
아, 이거 끝이, 아, 끝이 아니구나.
아, 여기서부터 시작이네.
무서워서 나 못 들어갈 것 같아.
야, 넌 왜? 아, 빨리 와!
아우, 난 안 갈래. 아, 나 이거 놀래키고 이런 거 되게 싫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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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싫어, 이거.
잠깐만.
무서워요?
무서워요?
아이, 그.
어, 와야 돼.
무서워요?
중간에 못 나간다. 빨리 와.
아, 우르르 몰려가자, 그럼.
빨리 와. 몰려갈 수 있으니까.
아, 이거 안에 사람 있으면 싫은데.
오. 빨리 와. 너. 야, 너 빨리 와. 아, 민지 도망갔어.
아, 깜짝이야.
네.
아니, 나 왜. 아, 가자. 나가자, 나가자.
야, 야, 안 나. 야, 중간에 못 나온대.
아, 나가, 나가.
아, 그러면, 야, 저 같이 가실래요?
정우들이랑 같이.
<laughs> 어, 너무 어두운데?
아,
에이, 그냥 저거 일어난다. 백 퍼센트 일어난다. 어, 이거 누가 그 라이트 좀, 라이트. <laughs> 잠깐만. 아, 근데, 어. 오, 오, 오. 아, 뭐야! 아, 씨. 처음에 감사합니다. <laughs> 야, 하나도 안 무서워! 야, 근데 내려가는 게 더 무섭다, 씨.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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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어머, 어머, 어머. 아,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저 번데기.
알았어. 어, 어, 무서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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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가 제일 귀여워. 빨리 민태야 사진 찍어봐.
어머, 어머, 귀여워.
근데 올려야 돼, 더 위로.
됐어, 이제 난 끝이야.
아,
그니까.
나 지금 손 아픈데 잡히고 싶어.
어, 어떡해, 손 잡았어. 어떡해. 어, 어떡해. <laughs> 너무 귀여워, 얘 봐봐.
아, 너도 줄까? 언니 귀여워. 너 못 먹었으니까 하나 더 줄게.
손으로 잡는 거 봐. 너무 귀여워.
절대 놓치지 않을 거예요 하는 그런. 아니 뭐야, 간절한 손.
음. 이거 봐, 이거 봐. 아, 너무 귀엽다, 야. 젤리. 아, 어떡해. 어, 무서워. 얘네 너무 저돌적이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얘네 무서워. 알았다고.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어, 얘네 좀 무서운데?
야, 손가락 잘릴 것 같아. 줘봐. 내가 활을 배워서.
활이 없는데?
화살이 없을 뿐이야.
아, 화살 이거 껴서 하면 되지.
어, 여기 있어.
투어를 껴. <laughs>
아, 짧네. 아, 뭔가 좀.
너무 하찮게 나가는데?
저기요. 저기 나 진짜 어이가 없다.
오!
너무 쉬운데?
너무 가벼워.
오!
할 수 있어, 민지야.
이거 너무 쉬운데 이거? 오!
안 깨져, 안 깨져. 진짜 예전에 이걸로 다 폈대요, 빨래.
음.
빳빳하게.
빨래 펴는 거야?
어, 언니를 팬 순 없으니까.
<laughs> 여기 딱 우리한테 맞는 테이블이 있어. 이렇게.
티 테이블.
이렇게 어울리나요? <laughs> 식물원에 들어.
이건 이네 언니 바지예요.
아이고, 내가 왜 네가 갖고 있니?
<laughs> 몰라요, 내가 갖고 있어.
<laughs> 식물원에 들어왔어요. 어, 너무 예쁘다. 와, 밤이 한 여섯 시 넘으니까 다 어둠 깔리니까 이렇게 완전 지금 사진 찍으러 오시는 분들도 많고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완전. 이제 어, 모든 투어가 다 끝나고 투어? <laughs> 집에 복귀하려고 합니다. 어, 여기 퍼스트 가든 한번 연인이랑 혹은 가족들이랑 놀러 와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카페도 많고 주변에 완전 다 카페 완전 이쁜 데 많아가지고 올만합니다. 저는 이제 복귀를 하러 가야 돼서 바로 여기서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